연이은 강추위에 몸을 움츠리게 됩니다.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곧 찾아올 봄을 기대하며 몸과 마음의 기지개를 켜고 일월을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. 제이 회 봉사자 헌신수련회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본당에서 있습니다. 모든 봉사자들의 참여를 바랍니다. 다음 달 교회 행사와 교회 학교 겨울 수련회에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. 빈 그릇에 콩을 골고루 앉히고 검은 천을 덮어 개수대 옆에 두고 수시로 물을 주었습니다. 며칠이 지나자 뿌리가 나고 나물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물만 주었을 뿐인데도 잘 자랍니다. 콩나물을 보면서 날마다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. 저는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. 기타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휴대폰은 잠시 꺼두시기 바랍니다.